쟤 김민철 아니야?
민철이 교도소에 들어갔다 온 걸 아는 동네 사람들은 민철을 피하고
에이씨. 에이.
예.
먹던 밥에서 머리카락이 나오자 알바생을 부르는 민철.
왜요?
이거 뭐냐?
이게 뭐예요?
아, 얘가 또 말을 길게 하게 하네.
다 드셔놓고 뭐 어쩌라고요?
그러니까 내가 지금 다 드셨더니 머리카락이 밑바닥에 깔려있잖아. 나 지금 오버히트 겨우 참고 있는데 여기서 한번 그냥 다 뿌려볼까?
아저씨, 상수범이죠.
민철의 평소 행실 때문인지 믿지 않는 알바생.
혼자만 먹으려고 머리카락 올려놓는 상수범 아니냐고요.
뭐?
그만 그만!
알바생 교육을 어떻게 시키는 거야?
갈비탕 다 처먹어놓고선 머리카락 나왔다고 저러는 거잖아요. 저거 일부러 돈 안 받으려고 그러는 거라니까요.
야, 이게 내 머리카락이냐?
네가 잘못했어. 사과해. 얼른!
죄송합니다.
영선이 올 시간 다 됐어.
민철은 동생이 모아둔 대학 등록금을 도박으로 날려 동생과 의절했고 그걸 아는 주인은 식당에서 일하는 동생이 민철과 마주칠까봐 오지 말라고 말한다.
민철아, 영선이 조금이라도 생각한다면 앞으로 우리 가게 오지 말어.